기대와 설렘으로 출발한 아웃리치. 구리에서 나고야로 아웃리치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간 곳은 순교자들이 죽어간 성지 에이코쿠지였습니다. 우리에게 에토라는 애칭을 얻은 카네마루 집사님. 에이코쿠지에서 예수님을 따르다 죽어갔던 순교자들의 피와 그들의 삶을 들으며 언젠가 일본 땅에 다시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나고야 온누리 교회에서 다같이 월요 기도회를 드렸습니다. 긴장감에 드렸던 첫 예배, 이것저것으로 분주했지만 우리는 마음을 담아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준비했던 간증도 나누었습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첫날의 긴장감 탓인지 형제들은 아직도 꿈나라네요. 그럼 자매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아하, 꽃단장보단 잠을 택했네요. 우리 팀의 일꾼 형진 오빠가 가장 먼저 일어났네요. 양치를 하고 집을 나섭니다. 이른 아침, 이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새벽 예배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조별로 큐티도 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둘째 날 오전, 우리는 십삼 년 전 일본에서 개척한 크리스찬 프레이즈 교회에 갔습니다. 정남철 목사님은 우리에게 한국 사람이 어떻게 일본 사람들을 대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죠.
강제 채용은 아니지만 그 아내를 통해서 일본을 알게 됐어요. 근데
일본을 알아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이렇게 알게 되니까 아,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그냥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봤구나. 지금 마음이 너무 <laughs> 어려워요. 그래서.
그 마음을 품고 우리는 일본 근대화를 한눈에 느낄 수 있는 메이지 무라로 갔습니다. 메이지 무라는 일본 아이치현 이누야마시에 위치한 야외 박물관입니다. 이곳에서 우린 김철희 목사님의 강의를 통해 일본의 역사와 기독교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항아리에다가 빗살무늬 토기같이.
일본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을 보며 일본 땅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다음 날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은 옛날 도시락. 서로 힘을 모아 준비합니다. 짜잔! 꼬들꼬들한 밥입니다. 김치도 직접 볶았습니다. 도시락에 햄과 계란을 넣고 마무리하면 옛날 도시락 완성! 과연 맛이 있었을까요?
네, 맛있습니다. 어, 수많은 아웃리치가 있지만 우리 목양교회 지난번에 공진수 목사님과 권사님이 오셨을 땐 전 교인들에게 이렇게 식사 처음으로 먹-, 먹었는데 이번엔 청년들이 이 옛날 도시락으로 이것도 청년들이 만들어주니까 너무 감동의 도시락을 먹고 있습니다. 정말 목양교회 아웃리치 팀들 또 교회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만난 김정은 자매님. 이틀 동안 함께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아웃리치 출국 전날, 떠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어 마스크를 씁니다. 몇 년 동안 정리하지 못한 교회 창고. 모두 힘을 모아 창고 정리를 했지요. 자, 이쯤이면 정리의 신이라고 해도 괜찮겠죠? 여기는 마츠무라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나고야 교회. 이곳에서 이십 년 동안 한 교회를 섬기셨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가난한 한국인 성도 한 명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대형교회 청빙도 마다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작은 약속을 지키셨던 그분의 인생은 우리의 심금을 울리기에 충분했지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목사님을 존경합니다.
You didn't want heaven without us. So Jesus, you brought heaven down. My sin was great, your love was greater. What could separate us now? What a wonderful name it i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wonderful name it is. Nothing compares to thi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What a wonderful name it is.